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도 부평역입니다. 어제 분위기 좋은 데서 브런치 때려서 형님들이 많이 성나실 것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캐캐캐. 누님들 마음 좀 저격한 날이고요. 오늘은 형님들도 좋아하실 만한 곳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당연히 가격도 반토막 냈고요. 양도 만족하실 거예요. 위치는 부평 지하 전문식당가인데요. 아무리 지도에 검색을 해봐도 좌표가 안 찍히더라고요. 그래도 위치 자체는 친숙한 곳이니 걱정 안 하셔도 될 듯합니다. 식당가 제일 끝 여기예요. 다들 레드철판은 아시죠? 바로 마주보고 있는 옆집입니다. 어제랑 메뉴는 비슷한데 형님들이 많이 좋아하실 공간입니다. SL푸드, SL컵밥. SL은 사장님 이니셜이라고 하더라고요. 대표 모형은 요정도? 부평식당가가 싱크로율이 엄청난 곳이니 요대로 다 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하네요. 총좌석은 요정도? 4인석 두 곳과 혼밥석 4곳이 있습니다. 식당 분위기 부담 없이 포근하고요. 혼밥 때리기 아주 적절하죠. 주방은 요정도입니다. 위생 나쁘지 않아요. 핑크물 한 잔 드리고 메뉴 좀 살펴봅시다. 다양한 컵밥들이 있었는데요. 큰 틀로 나누면 볶아져서 나오는 볶음 컵밥과 비벼 먹는 일반 컵밥으로 나눠지더라고요. 가격은 4,000원에서 9,000원까지 매우 다양하고요. 대충 이름을 보면 속재료가 파악이 가능한데 요 두 가지가 특이하더라고요. 무찌나 볶음 컵밥은 사장님이 있는 재료 몽땅 써서 만드시는 컵밥 오마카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SL컵밥은 볶지 않은 일반 비벼먹는 컵밥이고요. 여기 있는 메뉴 몽땅 정복하려면 한 달은 걸리겠네요. 한 달 추가잉. 컵밥만 먹으면 섭섭하잖아요. 들장엔 다양한 분식 메뉴들과 세트 메뉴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세트 메뉴인데 프리미엄 컵밥보다 저렴한 메뉴도 있더라고요. 당근 가성비충 또랭이는 7,000원짜리 세트 먹겠죠잉? 라면에 주먹밥 세트가 7,000원입니다. 분식집에 있는 흔한 메뉴인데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고요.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7,000원 주먹밥 라면 세트입니다. 바로다가 따봉 다오게 나오죠잉. 요것이 주먹밥? 비벼 먹을 수 있는 방식이라네요. 조금 나올 줄 알았는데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보통 양이고 더 달라 하면 양 조절도 가능하다네요. 요 녀석은 해장라면, 해물소스와 육소스 각종 비법소스로 끓여내셨다네요. 요즘 기본라면이 4,000원인데 이 많은 양이 7,000원이라니. 이 타이밍에 실화냐 한번 나와줘야죠. 실화냐? 엥? 맛 실화냐? 도리도리 맛도리새. 사장님 말씀대로 기본 베이스라면 느낌이 1도 없고요. 설명하기 힘든 맛인데 조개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고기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면서 여튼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맛도리인 건 확실합니다.
사장님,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오늘 하면서 당기는 맛인데 은은한 중독성이 있는 국물이네요. 요 녀석이 맵기 조절도 3단계로 가능하다는데 맵찔이 또랭이 보통으로 시켰어요. 하나도 안 맵습니다. 주먹밥이라 부르기 힘든 주먹밥 먹어봐야죠요. 참치에 날치알에 양배추 김가루, 마요소스와 특제 비법소스가 들어갔다는데 진짜 이쁘네요. 쑤셔보니 밥은 한 공기 이상인데요. 여자분들은 100% 남기시는 양이라네요. 남자분들은 반만이를 외치시면 더 주신다니 참고하시고요. 양념 뭉칠 수 있으니 꼭 골고루 비벼 드셔야 한다고 하네요. 어이쿠 많다. 주먹밥도 썬맛도리새. 톡톡 터지는 날치알 식감과 양배추의 적절한 씹는 맛. 참치와 마요네즈의 고소한 향을 짭조름한 간장 소스까지. 저렴한 세트가 아니고 맛도리 세트예요. 이게 7,000원이라니. SL컵밥 가성비 실화냐?
부평 오면 맨날 뺑뺑이 치는 전문 식당가에서 왜 이제서야 찾아왔는지 의문이네요.
볶음밥도 맛있어요. 또 그냥 볶음밥이라고 하는 게
여긴 전 메뉴 싹 다 때려 부셔야겠습니다.
생긴 게 그래가지고.
리뷰 서비스로 요구르트도 받았습니다. 어제 반가격에 브런치 때리시려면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군요. 작은 식당인데도 뻔한 맛이 아니고 이 집만의 특별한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메뉴들도 기대가 되네요. 사장님이 원래 제물포역 쪽에서 모찌나 필라프로 유명하셨는데 재개발 때문에 부평으로 넘어오게 되셨다고 하네요. 제물포에 있었을 때부터 찾아오시는 단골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영업시간도 브레이크 타임 없이 아침 10시부터 밤 9시까지 항상 운영하신다니 든든한 SL 세트 한번 드셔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식당이 작아서 재료 소진 시나 매월 둘째, 넷째 주 화요일은 식당가 전체 휴무라니 참고하시고요. SL컵밥 따봉 받아라. 라면 국물이 남아버렸네. 아이고 손목이야. 왜 이리 무겁노. 7,000원 세트 중에 또 하나 간장계란 컵밥만 따로 시켰어요. 메뉴엔 없는데 3,000원에 달라고 하면 주신답니다. 역시나 양질이고요. 오지고요. 강냉이, 김가루, 계란, 양배추가 들어간 집에 반찬 없을 때 자주 해먹던 간장계란밥 느낌이가 납니다. 이게 3,000원이라니 실화냐? 음식 나올 때마다 실화냐 절로 나오고요. 계란은 타조알 수준이고 밥은 역시나 한 공기 이상. 맛은 누구나 먹어봤을 간장계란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하고요. 무난무난하니 먹기 좋습니다만 주먹밥이 더 맛있는 건 사실입니다. 캐캐캐. 덮밥 두 개는 무리하시지 마세요. 엄청난 양입니다. SL컵밥 한 번 더 따봉 받아라. 요구르트로 깔끔히 마무리해주겠습니다. 또랭이 보고 왔다고 말씀하시면 요구르트 주신다네요. 캐캐캐. 오늘도 거하게 클리어. SL컵밥 아주 맘에 드는 곳이었네요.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맛도 있고 무조건 재방문해서 재리뷰하겠습니다. 또랭이는 그럼 내일 또 찾아올게요. 또 봐 또 봐.